시진핑은 3월 20일부터 러시아를 방문 중입니다. 방문을 앞둔 시점에서 서방에서 나오는 몇 가지 메가톤급 시그널과 관련, 일각에서는 이번 시 주석의 러시아 방문이 중국의 운명이 걸린 순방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국제형사재판소는 시진핑의 러시아 방문 소식이 알려진 후 푸틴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관측통들은 이 영장의 발부 시점이 매우 미묘해 푸틴뿐만 아니라 시진핑에게도 분명한 경고를 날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 미국 언론은 중국 당국이 터키를 통해 러시아의 돌격 소총을 공급하고 있다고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교도통신은 18일 워싱턴 소식통을 인용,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군이 중국산 탄약을 발사한 것으로 의심되며 중국이 러시아군에 탄약을 제공한 것이 확인되면 미국은 이에 대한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일부 파트너 국가에 확인된 정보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소식은 서방이 이미 중국에 대한 제재를 준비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시진핑은 출국 전 러시아 관영 매체 로시스카야 가제타에 기고한 글에서 중러 우호 협력과 공동 발전의 새로운 장을 열겠다는 취지를 밝혔습니다. 일부 친중 서방 정치인들은 중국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 평화를 중재할 것이라며 시진핑의 방문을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시진핑의 이 기고문은 서방의 유화책에 대한 환상을 직접적으로 깨뜨리며 이번 방문이 러시아를 지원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연장, 서방 자유사회에 도전하기 위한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시진핑은 기고문에서 여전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우크라이나 위기로 표현하며 침략이나 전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시진핑은 이번 순방이 중러 우호를 강화하고 패권주의와 괴롭힘의 관행으로 가득한 세계에서 전방위적인 협력 구도를 형성하기 위한 것이라며 미국을 여러 차례 암묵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옵저버는 19일 사설을 통해 푸틴이 글로벌 수배범이 된 마당에 윤리를 아는 지도자라면 방문을 취소해야 마땅하다며 시진핑의 러시아 방문은 분명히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며 시진핑은 패배한 러시아의 불안정성이 중국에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푸틴의 패배를 원하지 않지만 러시아의 승리도 원하지 않으며 모스크바가 베이징에 비해 약한 입지를 유지하기를 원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설은 이어 시진핑의 목표는 미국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힘을 고갈시켜 유럽과 나토를 분열시키는 것이라며 국제형사재판소에서 푸틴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한 것은 실제로 러시아인들에게 푸틴의 집권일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위터 계정 량쭈웨체는 국제형사재판소가 푸틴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한 것은 푸틴이 자살하거나 내부자에 의해 제거되지 않는 한 그의 종착지가 헤이그일 수밖에 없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는 메가톤급 시그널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트위터 계정 차우지도 푸틴에 대한 국제형사재판소의 체포영장이 즉각적으로 미칠 영향을 언급했습니다. 첫째, 푸틴은 앞으로 헤이그 형사재판소에 가입한 123개국을 방문할 수 없는데 방문한다면 체포되어 인도될 것이다.
둘째, 지금 누군가 푸틴을 암살한다면 합법적일 뿐만 아니라 123개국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 셋째, 누군가 푸틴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면 푸틴은 체포영장이 발부된 전범이므로 그 역시 합법적이다. 넷째, 푸틴이 핵전쟁을 일으키려 한다면 미국과 서방은 언제든지 합법적으로 그를 참수할 수 있다. 다시 말해 체포영장은 러시아 최고위층의 정치적 이반을 직접적으로 촉발할 수도 있는 강한 시그널인 셈입니다. 푸틴이 위험에 처한 상황에서 시진핑이 전 세계에 중국과 러시아의 결속을 과시하는 기이한 모양새에 대해 시사평론가인 차이성쿠는 트위터에서 시진핑의 러시아 방문은 전 세계가 지켜보는 역사적인 방문이며 미, 중, 유럽의 향방을 결정하는 방문이라며 어떤 의미에서는 중국의 미래 운명을 결정할 방문이라고 평했습니다. 진실탐사대 이지선입니다.